네, 반갑습니다. G T 영어 황인환입니다. 기본적으로 영어 영역에서 등장하는 예, 독해 지문들은요, 상당히 좋은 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좋은 글이면 좋은 글일수록, 네, 맞아요. 서론과 본론과 결론이 딱 구성되게, 그렇죠. 서론, 본론, 결론의 좋은 짜임을 가지고 있는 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 해당되는 바로 이 서론은 기본적으로 좋은 글이라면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몰랐던 진실이 이제 밝혀집니다. 자, 사실 이것을 배우는 이유는요, 간단해요. 좋은 글이라면 좋은 서론을 지니고 있을 것이고, 그 서론을 통해서 본론과 결론을 읽지 않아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개념입니다. 좋은 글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논리성으로 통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바로 이제 서론의 다섯 가지 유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영역에 해당됩니다. 자, 단 국어 영역에서는 조금 더 지문이 길고요. 특히 비문학에서 조금 더 길고, 에, 그렇기 때문에 뭐 서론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나눌 수 있습니다만, 영어 영역은 네, 제약이 있죠. 에, 지문이 짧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주장을 확실하게 피력해야 되는 글이기 때문에 서론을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되겠죠. 자, 처음부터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문제 제기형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문제 제기형이 뭐냐? 네, 간단합니다. 키워드만, 네, 바로 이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 제시되어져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 주제 문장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자, 주제 문장, 자신이 피력하고자 하는 포인트는요, 네, 키워드, 즉 중심 소재와 그 중심 소재에 대한 글쓴이의 견해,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주제 문장이라고 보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 제기형은요, 네, 키워드, 즉 중심 소재만 등장시키고 견해는 네, 본론과 결론에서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네, 바로 네, 그러한 유형의 지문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글이 진행되는지 본론과 결론을 예측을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자. 자, 문제점 제기. 자, 여기 화살표로 표시되어져 있는 부분이 본론과 결론 부분의 과정일 것이고요. 즉, 이 앞쪽 부분이, 즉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 해당되는 네, 서론 부분이 될 겁니다. 자, 자, 문제점 제기요. 우선 문제점을 진짜 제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본론과 결론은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두 번째는요. 자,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서론이 원인을 먼저 제공을 하고, 자, 도대체 이 원인은 도대체 어떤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본론과 결론이 결과를 찾아가는 과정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세 번째 한번 가볼게요. 자, 세 번째는 오히려 반대입니다. 결과부터 먼저 서론 부분에 제시를 한 뒤 도대체 이 결과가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된 것인지 바로 그 원인을 찾아가는 과정인 본론과 결론을 제시합니다. 됐습니까? 네, 가장 서론의 다섯 가지 유형 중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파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다시 문제점 제기, 그리고 해결책, 그리고 원인, 결과, 결과, 원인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서론, 본론, 결론을 예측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는요. 자, 주제 제시형이라고 되어 있어요. 주제부터 탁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뭐예요? 두괄식 또는 양괄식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자연스럽게요. 키워드뿐만 아니라 키워드에 대한 필자의 견해까지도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 모두 제시를 하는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처음부터 우선 주제를 제시하고요. 본론과 결론은 네, 자연스럽게 뒷받침 문장을 쓰겠죠. 어떻게? 예시, 인과, 추가, 대조, 환원, 단순 나열의 기법을 사용해서 뒷받침 문장을 네, 제시한 뒤 주제 문장을 어떻게 조금 더 강조해주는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뒷받침 문장 이 여섯 가지 기법 중에서 환원이라는 파트를 여러분들 조금 생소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환전! 환전이 뭐죠? 그래서 돈을 바꾸는 거죠. 그럼 환원은 뭐예요? 말을 바꾸는 겁니다. 됐습니까? 연결사도 하나 생각이 나네요. In other words. 막 이런 것들. 됐습니까? 다시 말해서. 뭐 이런 파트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주제를 제시한 뒤 그리고 뒷받침 문장을 제시해서 주제를 뒷받침하고 강조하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학생이 이렇게 질문을 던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선생님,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주제 제시형인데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이 주제인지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예, 이 질문을 던지셔야죠. 그죠? 자, 이렇게 정할게요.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이 주제 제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포인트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이 강조, 그리고 대조, 그리고 인과된 문장으로 구성되어져 있으면 기계적으로 네, 주제 제시형이라고 일단 놓고 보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다시 강조된 문장이라든지 대조된 문장이라든지 아니면 원인과 결과로 구성되어져 있는 문장은 네, 우리가 주제 제시형, 주제 제시형이라고 놓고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여러분 강조, 대조, 인과는요. 여러분들 천천히 저와 함께 공부를 해볼 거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세 번째 한번 가볼게요. 자, 통념 비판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통념이 뭐죠? 그렇죠. 예, 여러분 통념은요, 널리 통하는 개념이라는 뜻으로 예, 여러분들 흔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죠. 네, 황인환이 네, 그렇죠. 뭐 황인환이 네, 잘생겼다. 뭐 이런 거 같은 거죠. 됐습니까? 네, 한 오천만 명은 다 그렇게 생각할 거니까. 네, 일반적으로 통념 비판형 됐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통념을 우선 제시합니다. 됐습니까? 그렇죠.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황인환 선생님을 뭐 대치동 소지섭이라고 막 이런 식으로요. 됐습니까? 네, 미안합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포인트는 이거예요. 사실은 수능은 기본적인 일반적인 사람들, 불특정 사, 불특정 다수가 불특정 다수가 생각하는 바로 그 통념을 상당히 싫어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통념 비판형이 나오게 되면, 네, 통념, 다시 통념이 먼저 제시가 되게 되면, 네, 빠른 진짜 역접이 등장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됐습니까? 여러분, 뭐 진짜 역접과 가짜 역접이 있다라는 것이 느낌이 오시죠? 네, 그 영상도 천천히 제가 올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빠른 진짜 역접. 제가 한 가지만 팁을 좀 드린다면요. 자, 진짜 역접은요, 모든 지문에서 영 번 등장하던 아니면 딱 한 번만 등장할 수 있습니다. 얘는 진짜 역접, 딱 한 번만 등장하는 문단과 문단은 완전히 나눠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빠른 진짜 역접이 등장하게 됩니다. 좀 위쪽 부분에서 등장한다는 얘기예요. 지문에서. 자, 그리고 통념을 자연스럽게 반박하는 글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가볼게요. 자, 두 개 이상의 화제 제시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글이 진행되는지, 아, 좀 난해한가요? 가볼게요. 두 개 이상의 상반된 화제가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부터 제시가 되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출산과 육아에 있어서 동양 문화와 서양 문화는 뚜렷한 특징을 보인다 정도로 시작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느낌이 오시죠? 동양 문화와 서양 문화의 상반된 화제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느낌 오실 거예요. 뭐죠? 첫 번째 화제의 특징, 그렇죠. 동양 문화에서의 출산과 육아의 특징을 제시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그에 반대가 되는 두 번째 화제, 즉 서양 문화에서의 출산과 육아의 특징을 말해 줄 것이고요. 자, 세 번째. 여러분, 여기 제가 좀 가로가 쳐져 있어요. 첫 번째 화제, 두 번째 화제, 즉 동양 문화와 서양 문화에 있어서 공통점이 등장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가로를 쳐놨습니다. 됐습니까? 네, 가로친 이유를 아시겠죠? 예, 출산과 육아에 있어서 공통점이요. 됐습니까? 그런데 이건 제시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다. 됐습니까? 자, 공통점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뭐가 중요한 겁니까? 그렇죠. 차이점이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은 바로 이 포인트에 주목을 하셔야 될 것이고요. 자, 자연스럽게 대조 표현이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주제 제시형을 이야기할 때 기계적으로 강조, 대조, 인과가 나오면 주제로 놓고 시작하자. 그렇죠. 대조를 당연히 쓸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네, 자연스럽게 주제 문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요. 여기 왜 노란 색깔 표시가 됐을까요? 네, 기본적인 이 두 개 이상의 화제 제시형은요, 여기서 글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마무리가 지면, 네, 맞습니다. 설명문이 되겠죠. 하지만 조금 더 나가 볼까요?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중에서 설득하는 본인의 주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 그리하여 어떻게? 동양 문화보다 서양 문화가 출산과 육아에 있어서 훨씬 더 개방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다 라고 끝맺음을 맺을 수도 있을 겁니다. 됐습니까? 끝맺음을 맺을 수도 있겠죠. 음, 그렇다면 뭐야? 자연스럽게 설명문이 아닌 논설문의 구조를 갖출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해보죠. 자, 두 개 이상의 상반된 화제를 제시하고 첫 번째 화제의 특징, 그리고 두 번째 화제의 특징, 그리고 공통점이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포인트다. 첫 번째 화제와 두 번째 화제의 특징 중에서도 차이점. 여기까지 하면 무슨 문? 설명문. 그리고 여기까지 하면 논설문이 된다. 설득까지 하면. 됐습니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화제 단순 나열형이 있는데, 자, 요거는 가장 적게 나오는 패턴이긴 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하나의 단순 화제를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에요. 가끔 보실 텐데, 도대체 허리케인은 왜 일어나는 것일까? 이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자, 허리케인이라는 일반적인 단순 화제가 등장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겠죠. 허리케인 우선 뭐 이래서 그 다음에 이래서 뭐 고기압과 저기압이 이래서 무슨 뭐를 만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그래서 결국은 허리케인이 생긴다로 지문이 어이없게 끝나는 패턴입니다. 됐습니까? 예, 이런 지문 가끔 보실 때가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시간의 흐름 또는 인과관계에 따른 결과가 도출되는 패턴으로 본론과 결론이 어떻게 되겠어? 예, 본론과 결론이 예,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화제 단순 나열형이 제시가 된다면 우리는 어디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과정보다는 어디? 결론 부분인 바로 이 결과 도출 파트에, 즉 밑에 부분이겠죠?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 가지 팁을 하나 더 드리면요. 가끔 여러분 일화로 나오는 주제나 빈칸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천구백사십이 년 필리페 이 세와 제임스 삼 세가 길을 걷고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시작되는 글 가끔 나오잖아요. 영어 영역에서도. 여러분들 일화가 만약 주제이거나 아니면 빈칸 문제로 출제되면 단 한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바로 뭐죠?
네, 교훈입니다. 바로 그다, 그 두 사람이 등장했다는 것은 반드시 어떤 사건이 발생할 것이고요. 바로 그 두 사람이 전달하는 네, 교훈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 교훈을 나타내는 파트는 주로 결론 부분일 것이고요. 그리고 화제 단순 타령의 대표적인 패턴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요. 서론의 다섯 가지 유형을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본론과 결론을 잃지 않아도, 즉 해석에 의존하지 않고 단어에 의존하지 않아도 우리는 좋은 글의 특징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뭐로? 이 다섯 가지 좋은 서론으로. 됐습니까? 이 다섯 가지 좋은 서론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네, 그 의존도, 단어와 해석의 의존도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네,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죠? 서론의 다섯 가지 유형은 반드시 수능장에서도 아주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됐습니까? 네, 여러분들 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G T 영어 황인환이었습니다.